오늘 제약/바이오 테마가 시장을 뒤흔들었습니다. 한 종목이 무려 삼조 팔천억 원 규모의 초대형 계약을 터뜨리면서 섹터 전체가 들썩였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런 급등이 나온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 그 비밀을 전부 파헤쳐 보겠습니다. 가장 큰 이슈는 바로 에이비엘바이오였습니다. 글로벌 빅파마 일라이 릴리와 무려 삼조 팔천억 원에 달하는 플랫폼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계약을 넘어 한국 바이오 기술의 위상을 전 세계에 알린 엄청난 사건입니다. 이 소식 하나가 제약 바이오 섹터 전체에 강력한 매수세를 불러일으키는 기폭제가 된 것이죠. 여기에 로킷헬스케어의 에이아이 심장재생 패치 개발 소식 등 다른 기업들의 호재까지 더해지면서 그야말로 축포를 쏘아올렸습니다. 오늘의 급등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국내 제약 바이오 기업들이 오랜 연구개발 끝에 드디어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받는 결과물을 내놓기 시작했다는 신호탄입니다. 특히 에이비엘바이오의 사례처럼 플랫폼 기술을 수출하는 것은 일회성 신약 판매를 넘어 지속적인 로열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어 그 가치가 더욱 큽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대규모 기술 수출 소식이 계속해서 들려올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우리 증시의 핵심 성장 동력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오늘 시장의 주인공 에이비엘바이오입니다. 오늘 무려 이십구 점 영사 퍼센트라는 엄청난 상승을 기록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라이 릴리와의 초대형 기술 이전 계약이 그 이유입니다. 이번 계약으로 회사의 가치가 재평가받으면서 주가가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십육 점 육공 퍼센트 급등한 로킷 헬스케어입니다. 에이아이를 이용한 심장재생 패치 개발을 완료했다는 소식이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미래 의료기술로 주목받는 재생의료 분야에서 가시적인 성과를 보여주며 투자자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세 번째는 디앤디파마텍으로 구 점 오영 퍼센트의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비만 및 간질환 치료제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꾸준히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에이프릴바이오 역시 팔 점 삼팔 퍼센트의 의미 있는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자가면역질환 신약 파이프라인의 임상 진행과 기술 이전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마지막으로 대형주 셀트리온이 육 점 육칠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합병 이후 시너지와 꾸준한 바이오시밀러 시장 확대, 그리고 미국 공장 투자 소식 등이 맞물리며 견조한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오늘 제약 바이오 섹터의 폭발적인 상승 정말 대단했습니다. 단순한 테마성 움직임을 넘어 한국 바이오 산업의 체질이 바뀌고 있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